안녕하세요. 서니TV의 써니입니다. 974회차 주초 로또 흐름 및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예, 정말 엮기로 왠지 느낌이 별로 안 좋아서 상단 부분 좀 엮기가 한번 뜰 것 같긴 했는데 20번대 시작수로서 시작을 했습니다. 40번대는 예전대로 42번이나 41번 둘 중에 하나가 나와줄 거라고 좀 예상을 했던 번호이다 보니까 목요일 편에서도 42번으로 바꾼 만큼 42번 나와줄 확률은 높은 편이었고 41번도 비슷하게 40번대 흐름 정도까지는 약간 비슷하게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사구자리도 예측대로 최대 수치가 37번까지였기 때문에 2월 될 번호 37 2월 가능성을 3번이나 37번 설명했지만 2월 가능성이 크다고 한 번호가 둘 중에 하나였는데 37번이 2월 됐습니다. 지혜님 어서오세요. 예, 3과 27, 3과 37 중에서 37번 2월 됐고, 4구자리는 최대 수치를 제가 설명했었죠. 최대 수치 24보다 위다. 그리고 최대 37과 같거나 아래다. 4구자리 37번이 그대로 같거나 해서 똑같이 2월 되는 측면으로 나왔습니다. 사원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예상대로 42번 마무리. 여기까지는 비슷하게 갔어요. 여기까지는 저도 어느 정도 비슷한 상태로 갔습니다. 24번도 제가 좀 설명한 24 뜰 확률도 약간 높은 번호로 했는데 보볼로 빠졌네요. 24번은. 예, 그래서 여기까지는 예측대로 약간 비슷비슷하게 갔어요. 38 아니면 37 아니면 33 뭐 이런 번호들 제가 설명했던 번호이죠. 4구자리에 들어왔던 번호. 그중에 37과 같거나 같거나 해서 그대로 나왔습니다. 38, 39 뭐 이런 번호는 59로 빠질 확률이 약간 좀 생길 수 있는 번호였기 때문에 그대로 갔고, 31번, 30번대 초반부 수가 나와줄 확률이 높다고 했는데 당연히 후반 번호면 30번대 초반부 수, 뭐 30, 30, 31, 33, 34, 35 이런 초반부 수 중에서 하나 나와줄 확률이 있는데 31번이 나와주었습니다. 31, 37.
그리고 26번 예, 또다시 2월 됐네요. 두 수가 2월 됐습니다. 두수 2월 3726, 예, 두수 2월 됐고 22번 앞자리 22번 시작했네요. 예, 여튼 시작 스타트는 22번으로 스타트를 했습니다. 다음번 때는 20번 때 시작은 탈락이네요. 조건식에서 봤을 때는 저번 주 조건식 정말 엮인 게 여기가 평균 5수나 많아봐야 5수인데 흰 구간과 논외수에서 아주 대거 많이 출이됐습니다. 이 두 구간에서 나머지 구간에서 딱 한 수밖에 안 났습니다. 파란색 구간에서 한 수. 그리고 몇 주 연속인가요? 이게 3중복이 빠진 때가 971회차 때 3중복이 빠졌고 972회차 때 3중복이 빠졌습니다. 973회차 때까지도 3중복이 빠졌어요. 녹색 번호도 970회부터 해갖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 빠졌습니다. 예, 3중복은 3번 빠졌고 녹색 중복은 4번이 빠졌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는 비교적 여기 쪽에서 좀 더 집중될 확률이 높아요. 이 파란색은 제로 상태 안 나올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은 번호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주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한 수에서 두 수, 마찬가지 영수에서 한 수 정도. 그리고 노란색이 저번 주 빠졌기 때문에 이번 주는 노란색에서 나아질 확률이 약간 있어요. 그래서 영수에서 한 수 정도. 뭐 이렇게 여기 구간은 이번 주는 색 구간이 좀 더 가능성이 높은 측면이 됐습니다. 파란색은 영수에서 한 수, 뭐 비슷하게 가겠죠. 흰 구간이 항상 맞지만 많을 때 저번 주도 많을 때 4수였어요. 이번 주 최대치는 4수입니다. 흰 구간은 항상 많을 때는 4수까지예요. 적을 때는 3수나 2수 정도이고, 논외 구간은 평균 항상 한두 수 정도 나와준다는 거. 많을 때 항상 2수까지 나와주고, 저번 주 6개였기 때문에 이번 주 4개에서 5개 정도에 그칠 확률도 약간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가 하나, 둘, 3개가 나와주면 여기가 4수 정도로 멈춘다. 4수 정도 수준으로 멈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좀 더 많이 나와준다 싶을 때는. 그래서 그 정도만 약간 이번 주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래님 어서오세요. 머니님 어서오세요. 자, 하여튼 저번 주 거는 어차피 지나간 상태이고 20번대 시작이었던 게 특색이었습니다. 자, 이번 주는 어떨까? 이번 주는 설명했지만 황족 구간이에요. 평균 5수에서 6수, 6수가 나와줄 확률이 높은 구간이 이번 주 구간이 됐습니다. 평균 구간이 상당히 높아요. 요 구간이 특히나 이 황족 구간이 예, 요 황족 구간이 바로 이 4주표인데, 4주표라는 건 4주 전차가 넘어왔다는 겁니다. 그 전 4주차에서 여기가 4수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이번 주는 아무리 많이 나봐야 한 수이고, 두 수, 최대 수치 두 수이고, 기본은 한 수 정도 나와주고 끝날 가능성이 있는 구역이기 때문에 여기는 거의 한 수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회차에서는 한 수 정도 나오고 그친다. 여기 37, 저번 주 나왔던 37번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몇 번 들어가 있나요? 21, 36, 뭐 2월수는 많이 없네요. 31번 있죠. 이런 번호들 안 나와요. 제외될 확률이 높아요. 37번 2월이 연속으로 됐는데 이럴 경우는 이제 나올 확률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여기서 0수에서 1수 또는 최대치 2수 구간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매우 떨어진 구간에 들어가는 상태예요. 이 번호들. 오히려 이번 회차에서는 이 기준점 1번 이 구간에서 대체적으로 많이 나온다는 것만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이 구간이 오래된 수가 11수로 10수만 넘어가도 2수나 3수 정도 나와주는데 11수까지 넘어가 있습니다. 11수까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번 주 많이 나와줄 확률이 높다. 여기 안에서 많이 나와줄 확률이 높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걸 따졌을 때 이번 주 기준점이에요. 이 표시된 색은 저번 주 나왔던 번호입니다. 즉 2월 될 가능성이 있는 번호들만 저번 주 나왔던 번호이고, 여기서 중복수 구간, 중복수들이에요. 여기 표시된 파란색은 2월 되면서 1번, 2번 중복된 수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2월 번호가 있다면 24나 42나 26, 41 정도에서 나와줄 확률이 높다. 그리고 2월이 된다면 40번대 2월 수가 상당히 비교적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번대 2월 가능성이 비교적 높을 수 있다. 또는 20번대 26번은 가능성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특히 여기에서 40번대하고 같이 나왔던 번호가 같이 둘 다 있는데, 이러면 둘 다 안 나더든지 아니면 26번은 거의 탈락될 확률이 높은 번호로 보면 될 것 같고, 중복 안 된 두 번호는 탈락될 확률이 비교적 높은 편이에요. 22번이나 31번. 그렇기 때문에 이 번호들은 약간 중복된 2월 가능성이 있는 번호로 본다면 중복된 번호들만 약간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번주 본게임 현황에서 여기가 평균 수치 이하로 좀 더 많이 내려간 상태였기 때문에 여기서 2월수는 아무래도 생겨날 확률이 높은 편이에요. 이 구간에서 이번 주도 2월수는 분명 나아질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 그런 점만 약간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23수에서 29수 구간으로 꽤나 높아진 케이스이기 때문에 요 상단 부분에서 많이 나아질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기준점 잘 살펴보시고, 요 기준점을 조건으로 낮은 확률, 이번 주 낮은 확률이 많아요. 저번 주까지는 저번 주 한 수 정도 나와줄 줄 알았는데 의외로 낮은 확률 또 2주 연속 100%입니다. 2주 연속 낮은 확률 100% 제외가 되고 있습니다. 3주차에서 과연 한 수 정도 나와줄 것인가, 예상대로 또 제외가 될 것인가. 예측은 90% 정도까지만 보는 편이에요. 예측은. 그리고 여기 있는 수를 우선 여기 있는 수 중에서 안 나올 만한 수 정도를 이번 주 제외수 라인으로 좀 가지고 가겠습니다. 이 낮은 확률 1번은 우선 확률이 떨어져요. 그래서 제외수 라인으로 그대로 가지고 갈 거고, 9번 마찬가지 낮은 확률이 있기 때문에 제외수 확률로 올릴까요? 9번이 이번 주 조건표에 산중복은 아니고 파란색 번호이고 하다 보니까 뭐 올려도 되겠네요. 파란색 번호이기 때문에 9번은 제외수 라인으로 올려주고, 16번 10번대 중에서 16번 놔두고 21번은 제외수 라인 그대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21번까지는 많은 수는 여기 전부 다 제외수 올리면 좋긴 하겠지만 가능성이 약간이라도 보일 만한 번호는 우선 빼놓고, 그 다음에 논외번호 마찬가지. 논외번호는 항상 말하지만 최대치 두 수까지는 나와주는 상태예요. 유순이 어서오세요. 논외번호는 최대치 두 수까지 나와주는 거기 때문에, 나와주는 번호이기 때문에 4번, 8번은 그대로 제외수 잡고 갈게요. 4번, 8번은 논외수이면서도 가장 확률이 떨어지는 번호입니다. 이번 주 구간에서 4번, 8번. 13번도 마찬가지 11수이죠. 하나 더 빼놓는다면 어떤 번호를 빼놓을까요? 하나 더 빼놓는다면 나머지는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혹 몰라요. 또 나와줄 수 있다 보니까 나머지는 이제 그대로 놔두고 11수 정도까지를 안전제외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이번 주. 저번 주 같은 경우는 비교적 붉은색 잡아놨던 번호에서 41번 하나 빼놓고 다 제외가 됐습니다. 붉은색 잡아놨던 번호에서는 41만 빼놓고 전부 제외가 됐어요. 역시 논외수 플러스 낮은 확률이면 제외율이 높다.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90%예요. 안전제에서 상당한 제외율입니다. 논외수에서도 잘 안 나오고 낮은 확률에서도 한 수 정도만 나오기 때문에 두 개 합치면 잘해봐야 한 수 정도 구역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또는 두 수, 한두 수. 저번 주 41번 나와주고 다 제외가 된 상태인 만큼 비교적 좋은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인지 몰라도 저번 주 저렇게 안전제외가 됐기 때문에 수동조합에서 나왔죠. 또 나왔어요. 이번 주도. 하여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 조건표, 이번 주 조건표예요. 이번 주는 저번 주 논외수에서 논외수 흰색, 예, 논외수 플러스 흰색에서 2, 3, 7 잡고 고정 잡고 받는 기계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하여튼 이번 주 논외수 플러스 흰색 구간에서 6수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아무래도 색 구간에서 많이 나와주겠죠. 예, 색 구간에서 많이 나와줍니다. 바로 중복색들은 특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 특히 산중복은 3주가량 빠졌고 녹색 번호가 4주가량이 빠졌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산중복이나 녹색 번호에서 이번 주 출대 확률이 비교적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교적 높아요. 그래서 이 녹색 번호하고 산중복수, 특히 이 구간 조건식 2번에 있는 이 구간이 산중복과 녹색 번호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 구간에서 만약 출한다 싶을 때는 100% 둘 중에 하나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녹색 번호도 4주가량 빠졌기 때문에, 특히 녹색 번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이기 때문에 이번 주 거의 한 수필은 거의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수는 거의 필출되는 구역으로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란색 번호 잘 나왔죠. 요즘 잘 나왔는데 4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위치도 상당히 애매한 위치에 걸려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파란색 번호는 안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위치도 애매하고 수도 평균 수 이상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많이 안 나와줍니다. 노란색 번호는 나와줄 확률이 약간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노란색 번호는 이번 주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논외수에서 평균 한 수에서 두 수 항상 나와줍니다. 못 나와도 한 수이고 많이 나올 땐 두 수까지이고 하다 보니까 이 구간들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표로 아까 옮긴 표가 이 표예요. 이번 주 조건식 표 974회자 표입니다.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이번 주 900 총 36수이고 특히 앞번호 계열에서 녹색 색 구간이 많이 찍혀져 있어요. 앞번호 구간에서 저번 주는 여기 뒷구간이 색이 좀 많이 찍혀져 있었죠. 저번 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추리됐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색이 많이 찍힌 구간, 여기 위에나 아래보다 밑에 30번대하고 40번대가 저번 주는 많이 찍혀져 있었죠. 그리고 저번 972회차 같은 경우는 20번대 구간이 상당히 많이 찍혀져 있었던 만큼 20번대에서 나왔습니다. 이번 주는 앞구간에서 상당히 많이 찍혀져 있습니다. 절반 이상이 다 앞구간에서 많이 나온 상태예요. 그러면 이번 주는 어떻다? 앞구간에서 나온다요. 이 구간에서. 이 구간 중에서 당번수가 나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중에서는 잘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번대부터 차에 들어보면 우선 단번대 저번 주 멸이 됐는데 이번 주도 약간의 멸 가능성이 있어요. 단대가 약간의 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단번대 잡으실 땐 조심히 잡으시면 될 것 같고, 10번대 시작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나온다 할지라도 포볼로 빠질 수도 있는 위험성이 좀 있는 구간이 단번대입니다. 그래도 색 구간이 많이 잡혀진 게 단번대인 만큼 기본 한 수 정도는 포볼이든 아니든 기본 한 수 정도는 나와줄 확률이 약간 있다고 볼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2, 5, 6, 7 정도쯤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번은 낮은 확률이고 4번, 8번은 언해수이고 잘 안 나오죠. 그렇게 9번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남는 번호는 2, 5, 6, 7 정도쯤이에요. 이제 나올 때가 된 번호들이 몇 개 있죠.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10번대 구간은 이번 주 10번대 구간, 저번 주 역시 멸이 됐는데 이번 주는 앞번호에서 역시나 색 구간이 많은 만큼 나와줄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3번은 아까 말했듯이 이번 주 13번은 약간 논외번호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기는 포함시켰는데 이걸 좀 안 고쳤네요. 13번은 가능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번호예요. 그래서 13번은 빼놓고 차에 1번이나 12번, 12번 정도를 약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2번이나 14, 17, 18, 13번보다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최대 수치는 뭐 별거 없어요. 이거는 그냥 이대로가 끝입니다. 10번대는 1, 2, 1, 4, 1, 7, 1, 8 정도에서 나아질 확률이 비교적 높다는 뜻이기도 해요. 단번대 이 정도 마찬가지고, 20번대 저번주 세수 구간으로 예상을 20번대 시작수로 세수 구간이 나왔는데 이번 주는 세수까지는 무리더라도 두수 정도까지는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겠다 싶은 번호이고, 24번은 이번 주 3중복 수이면서도 가능성이 약간 있는 번호예요. 그리고 26번이 원래 저번 주 주초에서 되기 전까지는 26을 잡아놨는데 26이 이번에 나왔죠. 그래서 26번은 지우겠습니다. 대신 산중복수 24를 집어넣을게요.
26번은 나오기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26번은 지워놓고 23, 24, 25, 27 정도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아님 어서오세요. 이거 30번대 구간, 30번대 뭐 3137 앞번호 드디어 안 나오던 앞번호가 나와준 상태이죠. 이번 주도 잘하면 뭐 나와줄 확률이 약간 생길 수 있습니다. 37번은 설명했던 약간 제외수 라인에 약간 걸려져요. 그래서 위험성은 약간 있는데 제외될 확률이 약간 생길 수 있습니다. 37번 제외수 라인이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우선 놔둘게요. 37번만큼은. 주초에서는 제외수 잡아놨어도 주초에서는 우선 놔두겠습니다. 37번까지는 31, 32, 37, 38 정도쯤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0번대는 44번, 42번이 나왔기 때문에 42번이 나오기는 약간 힘들 수 있습니다. 42번은 이번 주 제외될 확률이 약간 높은 번호예요. 44번이나 41번이나 2월수 생긴다는 41이나 44 또는 45, 43 이런 번호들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번대는 41, 43, 44, 45 뭐 이런 번호, 최대 수치번 이런 번호에서 가능성이 약간 있겠다 싶은 번호이기 때문에 그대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에도 뭐 3수에서 4수 정도쯤이겠죠. 선택수, 벌써 선택수가 너무 많이 빠지고 있는데 이번 주는 그래도 나아질 확률이 높은 번호가 저번 주까지 05 라인이 또 빠졌어요. 05 라인 참 애먹이는 05 라인인데 이번 주는 빠질까 한다면 애매한데 그래도 혹 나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갈게요. 5번, 10번, 12, 17, 그 다음에 33, 아니다, 3136으로 한번 가볼게요. 3136 2월 되는 수가 생길 것인가? 36번이나. 그래서 이번 주 선택수 구간은 이 6수는 5번, 10번이나 12, 17번이나 3136번으로 한번 적어놓고 갈게요. 세개출 구간은 18번이나 25번이기 때문에 가능성 있는 번호로 본다면 둘 다 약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나쁜 수는 아니에요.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미출 구역에서 이번 주 그래도 혹 많이 나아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번 주가 미출 구역에서 좀 많이 빠졌어요. 이번 주는 그렇게 심하게 빠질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네요. 한두 수까지는 그래도 나아줍니다. 한두 수까지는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요즘 어플 수동 성적이 좋기 때문에 이번에도 좋은 성적이 날 수 있도록 또 좋은 조합을 또 뽑아서 열수로 또 올려놓겠습니다. 다들 이제 또 내일 보겠습니다.